정말 오랜만에 휴일이다. 오늘은 이이엄이라는 찻집을 예약했다. 찻집이기도 하지만 소품 가게인데 벌써 기대가 된다. 이 일을 시작한 지도 어느덧 십 년이 넘었다. 단 한 번도 마음 놓고 쉬어본 적이 없는 것 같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어렵고 힘들고 고되고 외롭다. 이이엄 도착.
어서 오세요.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 원덕현입니다.
네. 한 시에 예약하신 님이시죠?
아, 네.
네, 차는 이 층에서 준비가 되고, 네, 여기에 신발 놓으시고 슬리퍼 신고 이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아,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천천히 올라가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메뉴판이거든요. 한번 보시고 혹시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제가 추천도 해드리고 있고 간단하게 설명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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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중국 무이암차 종류, 예, 중국 무이산의 차입니다. 그리고 대만 오룡, 그리고 한국차, 지금 황차만 준비가 되고 녹차는 내년 봄에 해차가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은 준비가 되지 않습니다.
네. 아, 네.
대만에서 동정오룡이나 정총철관음이 좀 고소하기도 하고 향도 좋고 너무 가볍지도 않아서 가을에 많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어, 네. 네. 어, 어, 그럼 이름이 왠지 동정오룡이 마음에 들어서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저, 네, 그러면 동정을 준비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분위기가 정말 좋다. 드디어 일상에서 벗어난 느낌이다. 이 공간을 보니 대표님도 보통은 아닌 것 같다.
실례합니다. 차가 준비되기 전에 입안 한번 정돈하는 차입니다.
네. 아, 네.
이이엄 오리지널 허브티이고 꽃잎이 떨어진 이끼라는 차입니다.
네. 아, 네.
먼저 드시고 계세요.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음.
신선하다. 향이 정말 좋다. 컵도 범상치가 않다. 판매하는지 물어볼까? 에, 아니다.
네. 동정오룡 가을차입니다.
아, 네.
밑에 촛불이 있기 때문에 수분감이 날아가되 향도 올라오거든요.
네. 아, 네.
잠시 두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이건 뜨거운 물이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 네.
김 좀 뺄게요.
네.
그리고 태수기, 불필요한 찬물이나 차 건지를 버리는 태수기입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이건 차수건이고 뜨거운 거 잡으실 때 쓰시면 되세요.
네. 아, 네. 잔이 되게 굉장히 다양하네요.
자, 그리고 되게 작은 편이에요.
아, 네.
근데 실제로 이런 중국차 대만 오룡 마시기에, 홍차 마시기에는 꽤 적당한 사이즈이고, 혹시 사용 방법 익숙치 않으시면 제가 첫 잔을 내어드릴까요?
네. 아, 네. 아, 네.
네. 그리고 이제 향이 올라와서 차를 내어드리겠습니다.
네. 이 잔들은 하나씩 하나씩 모아, 모아오신 건가요?
네, 어, 모은 것도 있고 이엄에서 보통 작가분들하고 콜라보 전시를 해서 그때그때 만들고도 있습니다.
어, 네. 아, 예. 어, 그럼 직접 판매도 하시고 이렇게 해, 판매도 하고.
전시 때는 판매전을 하고 평상시에는 따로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리고 동정오룡입니다.
네.
첫 잔을 내어드릴까요?
아, 네.
네. 그리고 뚜껑은 개치 안에 이거 넣어놓으시면 되시고, 향도 맡아보시고 다 하고 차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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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차의 빛깔도 보신 다음 천천히 차시 이용하셔서 다 넣어주시면 제가 첫 잔을 내어드릴게요.
네. 아, 전부 다 나오면 될까요?
다 넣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렇게 수르륵 넣으시면 되세요.
네. 어, 어, 네.
괜찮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앞에다가 놓아두겠습니다.
네.
보통 세차라고 해서 첫 잔을 씻어내는 과정이 있긴 합니다.
네.
근데 대체적으로 하지 않아도 되지만 이 동정오룡의 경우에는 돌돌 말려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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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한번 풀어주는 과정의 의미로 세차를 해보겠습니다.
음, 네. 네.
물은 이 정도, 너무 가득 부으시 넘치기 때문에 이 정도 여유를 주시면 됩니다.
네. 음,
그리고 뚜껑 닫아주시고 옮겨서 하겠습니다. 혹여 물이 넘치더라도 밑에는 작은 구멍이 있는 태수기예요.
네. 음, 네.
그래서 내려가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네.
다간을 잡는 기본 방식은 이렇게 잡는 게 기본이에요.
아, 네.
하지만 내 손이 편하고 자연 형태라면 이렇게 잡아도 됩니다.
음, 뚜껑이 안 열리는 게 포인트군요.
뚜껑, 네, 그것도 그렇고 이제 차 낼 때 편하게 낼 수 있는 형태로 잡으시면 되세요.
네. 음, 네.
그리고 먼저 공도에서 차의 농도를 균일하게 해줍니다.
음,
가급적이면 끝까지 네, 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이 정도까지 낼게요. 그리고 네, 김을 가볍게 빼서 찻잎이 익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먼저 농도가 균일하게 됐으면 먼저 잔에 따라 두시면 되는데 첫 잔은 드시진 않고 향만 맡게 해드릴게요.
네. 네. 네.
근데 이 잔은 문양배라고 향을 귀로 듣는다라는 뜻이지만 어, 보통은 향을 맡는 긴 잔이 있습니다.
음,
그 잔은 아니고 품명배이기 때문에 얕은 잔이고 향이 짧게만 올라와요.
네. 네. 네.
향 맡도록 해드릴게요.
네.
잔을 가볍게 향을 흐트러뜨리면 됩니다. 첫 잔을 마시지 않아도 향으로 먼저 내 마음의 예열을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네. 어, 향이 여러 가지 향이 나네요.
네. 이런 식으로 어, 한 다섯 번 이상 다포할 수 있고 혹여 물이 식거나 찬물이 모자르시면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되세요.
네. 네.
한번 직접 해보시면 네.
아, 네. 해볼까요?
동정오룡차. 첫맛은 강렬하지만 은은한 꽃향기의 여운이 진하게 남는다.
차만 드시면 가끔 힘드신 경우도 있고 하기 때문에 다시기 준비가 됐습니다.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밤 양갱이에요. 너무 단맛이 있어서 차를 좀 드시다가 차 맛이 좀 빠지고 나면 그때 드세요.
네. 아, 네.
차 맛을 해칠 수 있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맛있다. 달콤한데 담백하네?
혹시 뜨거운 물이 더 필요하실까요?
음, 아니, 괜찮습니다.
조금 괜찮으세요?
아, 네.
네.
여기 궁금하다. 물어볼까?
이 공간에 그 이이엄이라는 그 이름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
네. 음, 어, 그거는 원래 옥인동에 조선 후기 한 십팔 세기 이후부터 그 장훈이라는 분이 이미 여기에 살고 계셨고 그분의 집 이름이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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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좀 가난했던 것 같아요.
네.
중인이어서.
네.
그럼 나는 이런 집에 살고 싶다. 이렇게 그 긴 글을 보면 거기에 이라는 그 뜻이 별 뜻은 없고 그 긴 김을 통해서 그냥 나답게 사는 집?
네. 네. 네.
그러니까 실제로 이 모습을 살았을 것 같아요.
음, 네.
겸재의 자화경입니다.
네. 아,
겸재가 이런 버드나무 늘어진 이런 집의 책도 보고 아마 예, 근데 이 지금 정확한 위치가 바로 저기 예전에 군인 아파트였어요.
네. 네.
이 자리가 여기에 원래 터라고 합니다.
네. 아, 네.
근데 사실 제가 이염을 할 때 이 저기를 알고 이 그림을 걸었던 게 아니라 원래 제가 처음 차 공부할 때부터 제 차실에 걸려있던 그림이에요.
네. 어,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약간 운명 같은 건가요? 운명?
그렇게 느끼고 있어요.
어, 단순히 차만 좋아하시는 느낌이 아닌 그런 기분이 들어요.
네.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 대부분 그렇겠지만 차는 차를 즐기, 즐기는 동시에 또 공예품 꼭 따라와요.
네. 네. 네.
그리고 좀 멀리 가면 음악이나 그림도 다 차 문화에 속해 있습니다.
어, 네.
모으고 감상하고 써보고 거기에 예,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네.
진짜 어릴 때부터, 이십 대부터.
아,
네, 그래서 지금도 작가분들이랑 전시를 어, 한 두 달에 한 번, 많으면 한 달에 한 번 하고 있는데, 필요했지만 시중에는 판매하지 않는 것들을 작가분들한테 디자인을 의뢰하고, 또 그분도 의뢰했다고 해서 바로 만들어주시지 않고 본인이 아, 만들고 싶다 하더 그게 맞으면 콜라보로 차도구도 만들고 다양한 차와 관련한 나무, 도자기, 금속, 유리 그런 거 만들어서 전시하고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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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아,
이, 이게 우리나라 옛날 땅콩 초배기의 도시락통이에요.
아, 네.
이거 보여드리면서 이거랑 비슷하게 만들어달라고 요청드렸더니 이렇게 만들어 오셨던 거예요.
네. 아, 아, 이걸 영감받아서 만드신 거군요.
어, 땅콩 초배기.
네.
이게 이 작가분이 이걸 보여드려서 저랑 한 사 년 전에 맨 처음 만들어 온 아이예요.
아, 어,
이렇게 안에 지금 이런 과일이 있지만 어, 캔버스 커버도 만들었어요.
와, 와, 우와,
그래서 이렇게 여기 닭이 넣어서 이렇게 닫고 이렇게 바구니에 넣어서, 그러니까 산에 갈 때나 아니면 어느 분이 초대해 주셔서 차도구를 챙겨갈 때 여기에 담아서 가요.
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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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래서 네, 네.
어, 되게 놀라운데요?
이렇게 작가분들하고 콜라보를 해서 다양한 차도구, 시중에는 없는 아이들을 만들고 있어요.
어,
여기를 본 첫날 그냥 계약을 했어요.
어,
뭔가 제가, 제가 생각하고 상상했던 공간으로 여기서 시작할 수 있겠다.
네. 아,
제가 여기에 있을 때 제가 행복한 기분,
네.
제가 있고 싶은 공간을 만났다고 생각해요.
네. 아.
네.